네, 아, 오늘 이 자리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청소년 친구들 오늘, 어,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 또 우리가 어, 계속해서 뭔가 잘 풀리지 않는 혹은 내 마음을 위축되게 만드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무엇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표대를 세워놓고 나가야 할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누가복음 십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인데요. 누가복음 팔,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목사님 가진 성경은 신약 성경 백십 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여러분이 모두 학생이라는 이 신분이다 보니까 우리가 늘 듣는 말이 있죠. 그게 뭘까요? 공부할 때는 이것과 이것을 제일 잘해야 된다. 뭐 이것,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 공부할 때 늘 듣는 말인데요. 그건 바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단어입니다. 많이 들어봤죠, 그죠? 이 해야 할 것은 넘쳐나는데 도대체 무엇부터 손을 봐야 할지, 어디부터 내가 이 접근을 해야 할지 몰라서 막 어쩔 줄을 몰라 할 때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나 또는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같이 이걸 강조하시죠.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하나 마치 이 게임 속의 퀘스트를 깨듯이 분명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하나하나 클리어해 나가야 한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그렇지만 사실 우리도 공부하는 이 청소년기에 오기까지 초등학생 시절에 이 탄탄하게 해둬야 하는 어떤 기초적인 공부를 이 소홀히 하고 나면 아무리 중고등학생이 돼서 열심히 따라잡으려고 해도 사실 그 간극을 좁히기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배우지 못한 걸 지금 와서 다시 쌓아가려고 하니까 더 많이 힘이 들고 더 많은 시간이 드는 것이죠.
아무리 선택하려고 해도 이것도 부족한 것 같고, 혹은 저것도 학원 다니면서 배워야 될 것 같고, 이것도 레슨을 좀 받아야 될 거고, 이것도 좀 찾아가서 배우면 좋겠고, 한도 끝도 없는 그 선택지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골라야 할지 선뜻 판단하기 어려운 결정장애를 막 앓고 있는 것 같아요. 방학을 우리가 이제 보내고 하면서도 많이 느꼈지만, 아 이것도 내가 부족하니까 채워야 될 것 같고, 아 수학도 좀, 아 영어도 조금, 아 건강을 위해서는 좀 체력을 좀 위해서 다른 또 여러 가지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 과정 가운데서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지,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에 대한 이 고민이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상황을 초래하는 걸 우리는 많이 경험했어요. 이 집중이라는 게 참 마음처럼 잘 안, 안 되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책상을 다 정리하고, 자 이제부터 완전히 내가 집중한다, 나 아무도 나 건들지 마라, 뭐 다짐을 하고 집중 모드로 이렇게 딱 시작하자마자 어때요? 막 딴 생각이 나고 잡생각이 들고, 참 아이러니하죠, 그죠? 화장실도 막 들락날락 해야 되고, 물도 마셔야 되고, 휴대폰도 한 번씩 봐야 되고, 컴퓨터를 켜서 내가 구독하는 그 채널에 새로 업로드된 그 영상을 한 번은 봐줘야 될 것 같고, 원래 그 시간에 해야 하는 것을 집중하지 못한 채 그냥 시간을 낭비해버리는 거죠. 왜? 무엇을 선택하고 뭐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에 대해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집중력 상실이라는 것은 결국 아무런 결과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허무함과 허탈감만 가져다 주는 거예요. 시간은 세 시간, 네 시간을 쓰고 돈은 수십만 원을 들였는데 선택과 집중에 있어서의 아무런 뼈대 있는 모습 보여주지 못하니까 그저 그냥 시간과 돈을 다 날려버리고 아무런 결과물도 성취물도 열매도 없는 굉장히 허탕한 마음이 드는 것이죠. 근데 이건요, 어른이 돼서도 사실 그 답답함은 계속 연속되어 가는데요. 도대체 무엇이 정답인지를 모른 채 우리는 늘 인생 앞에 주어진 그 선택지들 앞에 열심히 서술형으로 답을 써내려가면서 살아가게 돼 있어요. 거기에는 어떤 뭐 사지선다, 오지선다처럼 객관식 문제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저 내가 계획하는 바를 술술 써내려가면서 이게 정답인가 아닌가 그냥 서술형으로 써내려가면서 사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 목사님이 늘 얘기하지만 아무 말 대잔치들이 가득, 아무 말 대잔치로 가득하기 때문에 뭐가 진짜 정답인지 이게 오답인지를 판가름하기가 너무 어렵게 우리를 만들어가요. 여기서 이 말이 들리고 저기서 이 말이 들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오지랖을 부리면서 내 인생에 참견하고 간섭하고 내가 가려고 하는 이 좁고 협착한 그 길, 우리 저번 주에 함께 나눴죠. 그 예수의 길, 그 험한 길을 함께 걷겠다, 십자가 지는 인생을 살겠다 결단하는 우리에게 선택하지 못하게 만들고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분명히 나는 말씀을 듣고 이 길을 선택하고 이 길에 집중력 있게 나아가겠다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는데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의 그 선택과 집중을 자꾸만 흔들어 놓는 거예요. 그 선택 말고도 다른 선택지가 있다면서. 꼭 그것만이 선택지가 아니야. 다른 선택지들도 많이 있는데 한번 골라봐. 야, 거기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다른 집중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만 시선을 다 빼앗기고 그래. 우리가 선택한 그 예수의 길, 그 길 앞에서 많은 오지라퍼들은 아무 말들을 던져대면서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 것이죠. 선택도 잘하고 싶고 뭔가 집중해서 그 일을 딱 끝내고 싶은데도 내 마음처럼 잘 되지 않는 것. 왜냐하면 우리는 열등감도 막 폭발하지만 또 반면에 자존심이 세가지고 욕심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 늘 어려운 거예요. 우리도 알다시피 비교당하는 것도 참 싫어하잖아요. 그죠? 어, 비읍자만 나와도, 이 비교의 비읍자만 나와도 막 알러지 반응을 막 일으키면서 제발 나랑 그 친구랑 비교하지 말라면서 그 집이랑 막 하지 말라고. 그런데도 우리 중에 어떤 친구들은 이 선택과 집중을 탁월하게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모든 분위기 속에서도, 그 엉망진창 혼란으로 가득 찬 그 분위기와 그 상황 속에서도 선택과 집중으로 자기가 가야 할 길, 자기가 집중해야 할 그것을 먼저 딱 파악하는 친구들이 있는 거죠. 상황 파악 판단 능력도 빠르고 이 자신에 대한 그 현실 인식이 딱 잘 돼 있는 거예요. 누구보다 민첩하게 신속하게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아주 깊이 있게 몰입해가는 것이에요. 그때 우리는 가장 좋은 결과물을 낸다는 걸 공부하는 입장에서 우리는 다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이 지나고 있는, 통과하고 있는 이 청소년이라는 시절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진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할 적기라고 늘 말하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최고의 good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때를 놓치는 사람들은 그저 다른 것들에 내 시선을 탁 빼앗기고 내 마음을 그대로 사로잡히면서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 없는 것들에 내 시간과 돈을 다 낭비하고 나서 나중에 뒤를 돌아보면 전혀 내가 안 가도 될 길, 전혀 그쪽으로 갈 필요가 없는 그 길, 그 길을 걸어왔다는 것에 굉장히 마음이 허망하고 허무한 것이죠. 굳이 내가 왜 여기를 선택했고 왜 여기에 내가 집중해서 이 많은 세월을 흘려보냈을까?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후회스러운 결과물, 그 후회스러운 선택으로 인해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야 하는 이 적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라면을 끓일 때도 알잖아요. 각자가 생각하는 이제 물이 끓고 나서 스프를 넣는 타이밍이 있고 면을 넣는 타이밍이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도 지금 이 순간, 십 대의 이 순간 선택하고 집중해야 할 것이 거기에 대한 타이밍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걸 목사님은 계속해서 적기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시간 어디에 최상의 가치를 두고 사느냐, 그리고 어떤 가치관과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어 가느냐. 빨리 가냐 늦게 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어떤 방향을 가지고 무엇의 가치에 목숨을 걸고 올인하며 사는, 사는 것인가, 어디에 선택을 하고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에 집중해서 그 길을 힘있게 나아가는 것인가. 그게 우리 인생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에게 임하신 그 성령 하나님께서 내 갈 길을 밝히 보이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길을 묵묵하게 십자가를 지며 자기 부인하는 그 길로 집중력 있게 나아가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겨울 동계 스포츠 중에 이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이 경기를 마치고 나서 이 점수가 발표되기를 딱 이렇게 기다리면서 막, 아, 막 헐떡헐떡하면서 이, 어, 막 가쁜 숨을 내쉬면서 곧 나오게 될 그 성적을 두근두근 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이 있는데요. 그 장소를 뭐라 그러냐면 Kiss and Cry Zone이라고 불러요. 들어봤죠? 예. 이 선수들이 높은 점수를 받으면 막 행복의 키스를 나누면서, 막 반대로 이 점수가 완전히 폭망을 하게 되면 펑펑 우는 이런 의미에서 Kiss and Cry Zone이라고 하는데, 이곳에 들어서는 선수들 가운데 이 점수를 떠나서 누구보다 자신의 연기에 만족을 하는 그런 선수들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또 어떤 선수들은 막 그동안에 고생했던, 연습하고 훈련했던 그 시간에 대한 서러움이 폭발해서 막 눈물을 흘리는 선수도 있고, 혹은 자기가 실수하고 실책했던 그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아쉬움을 표출하는, 그러면서 막 크라이, 눈물 흘리는 선수들이 있곤 한 거죠. 우리의 인생도 지금 이 청소년기라고 하는 이 시기도 똑같은 양상이 될 것 같은데요. 아쉬움과 후회만 가득 남아서, 아, 예전에 좀 잘할 걸, 그때 좀 열심히 살 걸, 아, 거기에 내가 좀 선택하고 거기에 내가 좀 집중을 할 걸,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만나야 할 이 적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세상에 많은 우상들이 우리에게 우리를 잠식하고 거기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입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 세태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신실하게 믿음의 자녀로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는 이 청소년의 때를 다 마친 이후에 그 Kiss and Cry Zone에서 크라이가 아니라 기쁨의 키스를 나누며 그 기쁨의 환희와 감격 속에서 아, 나의 이 십 대의 시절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드림으로 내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한 그러한 성적표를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어요. 울음과 슬픔과 아픔, 번민만 남아있는, 그냥 고민만 가득 차있고 온갖 스트레스만 가득 남은 그런 악몽과 같은 기억의 청소년 시기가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의 웃음꽃이 만발하는, 그러려면 우리는 이 적기에 제대로 된 집중과 선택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단순한 단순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내가 해야 될 것만 같고 저것도 놓치면 안 될 것 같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래서 종교적인 허영만 가득 채워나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단순하게 나에게 주신 그 은혜대로 선택하고 집중력 있게 나아가는 것이죠. 이것저것 되는 대로 다 해보겠다고 뛰어들었다가 아무것도 못하게 된다는 걸 우리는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어요. 우리가 진짜 몰입해야 할 그 한 가지에 우리는 목숨을 걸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걸 붙잡은 인생은 결코 kiss and cry zone에서 후회하면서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눈물 흘리지 않는 거예요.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과감한 결정과 신속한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잘 알지만 이 고무줄이라는 게 있잖아요. 고무줄. 이 심리학에서 고무줄 끊기라는 게 있는데 고무줄이 어때요? 아무리 늘리고 잡아당겨도 결국 본래의 모양으로 탁 돌아가 버리죠. 우리가 아무런 자극을, 아무리 자극을 많이 받고 이 동기부여가 된다고 해도 뭐 막 정신 차려야지, 나 이제부터 제대로 해야지, 막 의지를 불태우고 막 해도 원래 고무줄대로 그냥 탁 돌아가 버리는 경우를 우리는 굉장히 많이 목격하곤 하죠. 변화를 싫어하고 인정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그런 사람들, 그 선택과 집중으로 인생을 단순 명료하게 만들지 못하는 우둔한 사람을 이 고무줄에 비유하곤 해요. 근데 이러한 결국 이런 악순환을 그만두기 위해서, 끌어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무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고무줄을 가위로 잘라내는 거죠. 끊어내는 거죠. 목사님 이전에 말했듯이 쓸데없는 우리의 인맥을 다 잘라내고 그 인맥 다이어트를 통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그 인맥을 자랑하다가 뒤통수 맞고 화를 내면서, 그게 아니라 필요 없는 관계들을 정리해 나가는 것, 내 삶에 묻은 그런 여러 가지 군더더기들을 제거해 나가는 것, 잘라내는 것이죠. 그저 그 고무줄이 늘어나기를 기다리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과감하게 그 고무 절연해버리는 것, 잘라버리는 것, 끊어버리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책상에 딱 앉아서 정말 이런 마, 이런 뭐 의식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매일 고무줄 하나를 딱 들고 가위로 싹 그냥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몸이 반응하는 거죠. 내 마음이 가도록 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런 자신감과 확신을 갖는 거죠. 더 이상 나 그거 하지 않는다. 잘라버리고 고무줄을 끊어버리는 것이죠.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겠다.
목사님 늘 말하잖아요. 마음이 변하고 몸이 따라가겠습니다. 마음에 동기가 생기면 할게요. 그 거짓부렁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마음 잘 안 변해요. 내 원래 내 몸이 하고 싶은 걸 당연히 하는 거죠. 자고 싶기, 자고 내 몸이 자고 싶어 하니까 그냥 드러누워 있는 거예요. 마음은 공부해야지, 아, 기도해야지, 말씀 읽어야지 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 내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잘 안 되잖아요. 우리는 사람이 그렇게 기계적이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몸이 편한 대로 하고 싶은 거죠. 우리는 이 과감히 고무줄을 자르고서 주님, 예전에 저의 그 본래의 모양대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내 몸이 원하는, 내 육신이 하고 싶어하는 그대로 내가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에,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에도 보면 진정한 선택과 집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사십 절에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하대요. 제대로 인생 가운데 선택하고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은 늘 마음이 분주해. 정신이 없어요. 세상 자체도 혼란스럽고 그 카오스 상태에서 기준을 분명하게 잡지 못하고 어떤 가치에 붙들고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준비하는 일이 너무 많아. 이것도 해야 될 거, 저것도 준비해야 되고, 이것도 챙겨야 되고, 이것도 쌓아둬야 되고, 이것도 쟁여둬야 될 것 같고, 막 이러한 능력도 장착해야 될 것 같고, 이러한 장비도 필요한 것 같고, 준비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마음이 편안한 게 아니에요. 다 해내려고, 다 챙기려고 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분주해서 어느 길로 가야 할지를 모른 채 그냥 표류하는 거예요. 표류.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생, 마리아라는 동생, 삼십구 절에 보면 마리아라 하는 동생은 어떠, 어떻게 하고 있죠? 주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더니 다른 일을 하지 않아요. 분명한 선택과 집중이 여기서 딱 드러나죠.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집중력이 완전히 분산돼 있어요. 마음이 분주한 게 바로 그거 아니겠어요? 집중력을 상실한 상태. 내가 지금 막 걸어가고 있어요. 뛰어가고 있어요. 다른 박질을 하고 있는데도 이 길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고 그냥 막 뛰어가는 거야. 체력은 다 소진되고 헐떡헐떡 대리면서 뒤를 돌아봤는데 어머, 이 길이 아닌 거야. 이 길이 아닌 거야. 잘못 왔네. 하지만 마르다는 이 준비하는 일들을 통해서 분명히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준비하면 내 마음이 편해지겠거니 생각했겠죠. 거기에 올인하다, 거기에 신경 쓰다 보면 여러 가지 내 개인적인 만족들이 생기겠거니, 심리적인 위안이 되겠거니 했지만 마음이 분주한 거예요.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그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그 근처에 앉아서 다른 일 하지 않고 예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 일에 한 거예요. 주님 늘 말씀하시죠. 나의 말을 듣고 지키어 행하는 자가 참된 복이 있다. 다른 게 우리 인생의 복된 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고 그 계명을 사랑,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 그 계명을 지키어 행하는 사람이 참된 복된 인생이다. 성경이 말하는 복이 뭐예요? 생명과 죽음 가운데 생명의 길로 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준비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신경 써야 할 게 너무 많아서 거기에 올인한 나머지 예수 없이 사는 거야. 하나님 없이 살다 보니까 어때요? 마음이 분주한 거예요. 마음이 편안한 게 아니라니까. 그렇게 하면 마음이 불안이 없어지고 다 그렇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결정장애에 휩싸여 있는 거야. 왜? 기준이 없으니까. 무엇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 할지를 모르니까 깔아놓은 건 많은데, 준비하고 있는 것은 많은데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몰라는 거야. 대학을 졸업을 했어요. 고등학교 졸업, 대학도 가고 취직도 한 것 같은데도 마음이 분주해. 왜? 왜 마음이 분주해요? 그렇게 준비해 놓은 게 많아요. 준비하고 있는 것도 많은데 왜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주의 발치에 앉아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어 행했던 삶이 없기 때문에 그 삶을 다 잃어버렸거든. 최고의 가치의 모든 걸 우리가 올인하고 살면, 목사님 그때도 얘기했죠. 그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 자기 집에 가서 모든 소유를 가지고 와서 팔아서 그 밭을 샀던 그 한 소작농과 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최고의 가치, 최상의 가치에 우리가 우선순위를 두고 거기에 내 인생을 온전히 올인하게 되면, 그리고 나머지 고무줄들은 다 잘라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책임지시고 더 이상 준비하지 못해서 안달, 안절부절하지 못한, 안달이 난 게 아니라 마음이 초조하고 불안하고 분주해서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는 이런 상태가 아니라 담대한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만 향하는 일편단심의 마음을 갖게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을 부르시죠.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했던 그 내면을 간파하시고 들여다보신 예수님 뭐라 그러시죠? 네가 많은 일로, 네가 준비하고 있는 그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구나. 예수님이 그 모습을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우리가 정말 따라가야 할 그 진리가 뭐예요? 그 복음이 뭐예요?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는 순간 다른 것들은 다 하등의 가치인 거야. 거기에 내가 쩔쩔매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믿고 사는 인생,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그 복음의 빛을 향하여서 달려가겠다는 그 인생, 하나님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죠.
수많은 학생들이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 똑같지만 불안해하고 사는 것 똑같아요. 시험이라는 혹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누구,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목사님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른들이라고 없을까요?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해 나아가면서 이 마음의 분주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소해 보려고 여기저기 그 선택지들을 찾아서 여기에도 선택, 이것도 선택, 여기에도 집중해 보겠다, 저기도 집중해 보겠다, 온갖 난리법석을 떨지만 정작 집중해야 할 것, 정말 선택해야 할 것을 선택하지 않고 염려와 근심 가운데 불안에 휩싸여 가면서 이 인생을 허탈하게 살아가는 거죠. 사십이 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아멘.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그러니까 그 많은 일로 분주해하고 불안해하고 이것도 준비하고 저것도 준비하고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저 마음만 붕 뜬 상태로 사는 그 인생이 아니라 이 좋은 편을 택했던 그 마리아, 주의 발치에 앉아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참된 복된 인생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그 마리아의 선택과 집중, 절대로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제 이월이 이렇게 우리가 학교를 다니고 또 방학한 친구도 있겠지만 다시 학교를 가면서 여러 가지 시간적인 또 새로운 뭐 여유 공간들이 생기고 짜투리 시간도 생기고 이제 삼월을 앞두고 또 마음이 조금 이렇게 붕 뜬 상태로 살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단순히 시험 공부만을 위해서 선택과 집중하는 그 정도의 단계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죽고 사는 문제, 그 인생의 문제를 놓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적기를 놓치면 여러분들은 가지 않아도 될 길, 거기에 내 시간과 돈을 헌, 허비하지 않아도 될 그 길을 막 뛰어가는 거야. 폭주해서 달려가는 거야. 그 선택이 잘못됐다는 걸 모르고 하염없이 달려가는 거예요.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이 시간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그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청종하여 듣는 그 영적인 집중력이 여러분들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하고 그걸 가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정말 이 세상 가운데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몰라 불안장애에 휩싸여 있는, 집중하지 못해서 정신력이 다 분산되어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주위가 완전히 산만한 그 세상 가운데서 이 복음의 길을 선택하고 예수의 그 예수를 닮은 인생으로 집중해서 나아가는 그 인생 가운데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되고, 그렇게 주님의 발치에 앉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그런 선택과 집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전히 고무줄처럼 그냥 원래 모양대로, 원래 내 하던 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못된 습관, 그 잘못된 습성을 다 버리고 그것을 다 잘라내고 준비해야 할 것이 많아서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마음이 분주해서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그런 허망한 인생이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선택한 인생으로 집중력 있게 나아가게 하셔서 예수님을 닮은 삶으로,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인생으로, 이 빛을 맡은 자로서 빛을 발하며 사는 우리 청소년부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러운 이 세상 가운데 주의력을 산만하게 하려고 하는 그 모든 이 세상의 악한 무리들 속에서 온전히 주의 길을 선택하고 집중력 있게 그 인생을 주님께 올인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우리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 우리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또 우리 선생님들의 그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